프리미어리그 토트넘에서 뛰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최근 한국에서의 인터뷰에서 과거 독일 유학 시절 인종차별을 겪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를 묻자 국가대표 A매치 백 번째인 칠 회전 칠십 미터 폭풍 질주를 골을 기록했던 번리전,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기 등이 있지만 그래도 독일전을 꼽을 것 같다고 답했는데요. 한국 축구대표팀은 지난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에서 독일을 상대로 이 대 영 완승을 거둔 바 있습니다. 한국이 세계 최강 독일에 승리할 거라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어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손흥민은 우리가 세계 랭킹 일 위 독일팀을 이겨서 기억에 남는 경기구나 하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이라고 말문을 열었는데요. 그는 이천팔 년 독일 함부르크 유소년팀에 입단해 유학생활을 시작한 과거를 언급했습니다. 손흥민은 상상하지도 못할 힘든 생활을 진짜 많이 했다며 인종차별도 많이 당하고 힘든 상황을 겪었다고 말하며 독일 함부르크 시절을 회상했습니다. 이어 마음속으로 언젠가는 이걸 꼭 갚아줘야겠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갖고 있었던 것 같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또 월드컵에서 독일이라는 팀을 만났을 때 무섭고 두려웠다. 우리 선수들이 잘해줘서 이겼다면서 독일 사람들 우는 모습 보면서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걸로 복수해줄 수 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독일 매체 빌트는 손흥민의 발언을 대대적으로 기사화했는데요. 매체는 손흥민은 월드컵에서 한국이 독일을 이긴 것을 자신이 겪은 인종차별에 대한 복수로 생각한다. 정작 손흥민은 영국에서 수차례 인종차별과 싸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로 인하여 독일 네티즌들과 영국 토트넘 팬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독일 네티즌들은 독일인들만 인종차별하는 게 아닌데 복수라니 황당하다. 레버쿠젠 출신이라는 이유로 응원해왔는데 졸지에 인종차별주의자가 된 듯한 기분. 손흥민 말 자체가 인종차별 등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토트넘 팬들의 반응은 나도 한국이 월드컵에서 독일 탈락시켰을 때 정말 좋았어. 사무실에서 그 경기를 보고 있었는데 첫 번째 골 들어가니까 다들 스크린 앞으로 달려가더라고. 슬프지만 그다지 놀랄 일도 아니야. 인종차별은 늘 존재하니까. 난 기분 업되고 싶을 때마다 한국 대 독일 하이라이트를 봐. 함부르크에서 그의 시작을 지켜봤던 사람으로 인종차별은 결코 본 적이 없어. 아마 라이벌 팬들이 그랬을 거야. 축구계의 아시아 사람들은 다른 누구보다도 더 심각한 인종차별에 직면해 있어. 하지만 대놓고 원숭이 노래를 부른다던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다소 묵인되는 경향이 있지. 손흥민이 올해의 팀에 들지 못한 데는 그런 이유가 있는 거야. 그것 말고는 골든부츠 수상자가 올해의 팀에 빠질 이유가 없지. 내가 토트넘 팬이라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이번 시즌 탑식스 팀들 다 뭉개버렸으면 좋겠어. 경기 중에 인종차별하던 웨스트햄 팬 조용히 시켰을 때도 똑같은 기분이었겠다. 잘했네. 십 대 때 감정적으로 맞서지 않고 저렇게 승리함으로써 복수하다니 정말 건강한 방법으로 복수했네.
등 많은 반응을 보였으며 독일과 영국의 사이가 좋지 않은 만큼 영국의 토트넘 팬들은 월드컵 당시 한국이 독일에게 승리한 것을 회상하며 웃음 짓기도 하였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독일뿐 아니라 현재 활약 중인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인종차별을 받는 상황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인종차별이 하루빨리 뿌리 뽑히길 바라봅니다.